보리떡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말귀를 알아듣지 못한다고 야단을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내가 하는 말의 의도를 잘 못 알아듣고 엉뚱하게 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은 누가 말하는 거를 그 의도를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거기에 대처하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지요. 우리가 이제 우리 삶 속에서 이제 물건을 사용을 하는데 다 물건은 그 목적에 맞게 사용할 때 제일 잘 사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크를 가지고 이걸 가지고 지휘봉을 하겠다. 비슷하니까 지휘봉으로 쓰겠다. 그래도 웃기는 얘기고, 또 여기는 이 강대상을 그 물건을 갖다 놓는 무슨 탁자로 사용한다. 그것도 웃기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이크는 마이크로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강대상은 강대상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율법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주셨는데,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뭐냐 하는 거지요. 율법을 주신 목적은 분명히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가 율법을 다 행해서, 인간이 스스로 행해서 완벽하게 이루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 인간은 결국은 뭐라고요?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율법을 통해서 나는 구원을 이루고 말 거다. 이루고 내가 율법을 완벽하게 행하겠다 라고 한다고 하면 그거는 분명히 정확하게 말하면 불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의도를 잘 알아야 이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합니다.
아니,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를 믿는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아니다. 그러면 어떡하라는 건가? 뭐 이런 고민 속에 빠져 있고, 여기에 이 질문에 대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상당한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모두의 그 고민이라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시작을 할 때에 거짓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는 양의 옷을 입었지만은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다 말이에요. 노략질하는 일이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은 좋은 나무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나무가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봅니다. 21절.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엄청 찔리고 이 말씀 보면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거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말씀이에요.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주여 삼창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할 때가 있고, 또 우리는 생활 가운데 주여 주여 한다 말이죠. 이제 신약 성경에서의 이 주라고 했을 때의 이 주는 누구냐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물론 예수님을 뜻하기도 합니다만은 하나님을 이제 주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 하실 때의 그 주여는 바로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주여 주여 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들어가느냐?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거죠. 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러니까 주여 한다고 해서 안 된다. 행하는 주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개념을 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믿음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자, 22절에 보면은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권능을 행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권능을 행하고 이렇게 내가 하지 않았습니까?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이렇게 행했단 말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얼마나 잘했습니까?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그리고 권능을 행했다고 하면 얼마나 잘한 일입니까? 그런데 24절에 보면은 그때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아니 주여 주여 하고 이렇게 엄청난 일을 행했는데, 그런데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와 불법을 행하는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이제 보고 있어요. 뭐가 불법을 행한다고 말할까요? 그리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지금 우리가 마태복음 지금 7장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일반적으로 뭐라 그랬죠? 산상수훈이라고 그러잖아요. 산상수훈. 그런데 우리는 마태복음 5, 6, 7장을 뭐라고 한다고요? 율법 완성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산상수훈과 율법 완성이 뭐가 이제 다르냐? 산상수훈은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어떤 율법과 그러니까 윤리와 도덕적인 그런 잣대로 받아들일 때에, 그래서 일반 사람들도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개념의 산상수훈이라고 말씀을 하는, 그게 완전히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의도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다는 거지요. 근데 율법 완성은 뭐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율법을 완성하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5, 6, 7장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산상수훈, 우리가 얘기하는 율법 완성의 마지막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이.
그래서 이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 뜻대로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윤리 도덕으로 완벽한 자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구원의 길이고 예수님으로 율법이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아버지의 뜻이 뭐냐? 내 아버지의 뜻이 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보내시고 성육신하셔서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 메시지가 성경에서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누구냐? 예수님을 통해서 율법이 완성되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고백하는 자가 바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윤리 도덕의 수준을 넘어 예수님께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분명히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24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누구 앞에 나오는 자라고요? 예수님 앞에 나오는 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자. 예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 주의 백성 삼으시고 영원한 나라를 이끄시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께 나가는 자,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반석 위에 지었다. 반석은 뭘 비유합니까? 예수님을 비유합니다. 바로 그 집을 반석 예수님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예요. 예수님께로 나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러니까 여기에 딱 매여가지고 윤리 도덕에 의해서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윤리 도덕의 높은 수준이 될 때에 그때에 천국 들어간다. 그러니까 늘, 늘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없이 그냥 내가 윤리 도덕적으로 완벽한가. 물론 윤리도덕적으로 막살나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떤 분은 또 이 뜻을 윤리도덕이 없어도 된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그런 분들이 다른 교회에 있더라고요. 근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인데 그 뜻대로 행한다는 건 누구에게 나간다고요? 예수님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오고 또 창수가 나 바람 불어 부리치되 무너지지 아니합니다. 왜냐하면 어디에 놓여 있기 때문에? 반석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예수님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럼 26절 말씀을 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행하지 아니하는 자, 어떤 자예요? 예수님께 나가지 않는 자예요. 행하지 아니하는 자, 윤리 도덕에 뭘 어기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님께 나가지 않는 자예요. 그 집을 어디에 지어요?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네. 모래 위에 짓는다는 건 뭘 얘기합니까? 세상을 얘기합니다. 세상을 얘기해요. 그리고 윤리 도덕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그걸로 집을 지으면, 그걸로 인생을 살면, 그러면 완벽한 삶을 산다. 아닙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이 어리석은 사람, 이 사람을 다시 얘기하면 불법을 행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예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님께 나가지 않는 자예요. 바로 그 모래 위에 집을 짓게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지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 이제 그 자가 누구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짚어봅니다. 아무리 주여 주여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권능 행해도 불법을 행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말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아무리 주여 주여 해봐도 소용없어요. 어? 뭐 하나님의 엄청난 일을 했다고 하는데 예수님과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으로 구원받는다, 예수님께 나간다, 전혀 관계없어요. 엄청난 본인이 엄청난 일을 했는데 나는 예수 없이도 구원받아. 내가 이 정도로 엄청난 일을 행했으면 이 정도면 하나님이 나 구원할 수밖에 없지. 안 된다니까요. 그건 불법이에요. 그건 불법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는 자는 바로 모래 위에 짓는 그런 사람과 같아요. 그런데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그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짓는 그런 지혜로운 자다 말씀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고, 바로 이렇게 나갈 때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요. 그리고 그 자를 우리 주님은 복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는 결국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새벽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고 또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래서 예수님께 나가는 복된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